왜 나는 늘 허전한 걸까? 부제는요, 허전하고 외로운 이들을 위한 위로와 공감. 자, 표지 보시면 사실 이 책의 내용에 비해서 표지가 너무 좀 아쉽다. 참 출판사가 좀 원망스러운 정도로, 이 표지 그냥 이렇게 서로 자기를 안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여기 하늘 그림 들어가 있고요. 아무튼 책 내용은 너무 좋은데 이 표지가 너무 좀 허전합니다. <laughs> 나는 늘 허전한 게 아니라 표지가 늘 허전해 보이는데요. 어쨌든 이 책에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조영은. 자, 저자 소개 한번 볼까요? 고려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임상심리 석사학위를 취득했다. 고려대학교 학생상담센터 부부상담연구소에서 경험을 쌓았으며 차의과대학교 분당차병원에서 임상심리 레지던트 수련과정을 마치고 임상심리 전문가, 정신보건 임상심리사 1급 자격을 취득했다. 제 후배입니다. 제가 석사에 있을 때 학부생으로 제가 하던 프로젝트에 또 참여하기도 했고, 또 이제 대학원 준비하는 동안 또 이렇게 여러모로 좀 이렇게 조언도 좀 해주고, 그랬던 후배가 벌써 임상심리 전문가 취득하고 또 이렇게 책을 냈습니다. 이 책 뒤에 제가 추천사를 썼는데요. 추천사가 바로 이 책을 추천하는 가장 좋은 어떤 정확한 어떤 표현이겠죠. 저는 이렇게 추천사를 썼습니다. 남에게 말 못할 마음의 아픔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많지만 아픔의 정체와 제대로 된 회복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정말 적다. 특히 마음의 아픔에 대해 오해와 편견이 많은 우리나라에서는 더욱 그렇다. 마음의 아픔을 제대로 이해하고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안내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면에서 이 책은 자칫 어렵게만 느껴질 수 있는 전문 지식과 정보를 알기 쉽게, 그러면서도 정확하게 알려주는 좋은 안내자라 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추천사를 썼습니다. 추천사를 써서 이렇게 저자로부터 이렇게 책을 받았습니다. 강현식 선배님께, 블러블러 감사합니다. 단지 이제 제 후배라서 또 한편으로는 제가 추천사를 썼기 때문이 아니라 이 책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정신병리에 관한 사실은 대중들에게 이 추천할 만한 책이 좀 없었는데 이 책은 아주 추천할 만하게 전문적인 지식과 내용을 굉장히 알기 쉽게 사례를 들어서 쓴 책인데요. 자, 목차를 한번 보실까요? 자, 파트 1은요. 사랑하는데도 왜 나는 늘 외로운 걸까? 사랑에 대해.
사랑에 대해 관련된, 사랑으로 풀어낼 수 있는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회피형 애착과 안정형 애착, 부부 갈등과 우울증, 경계선 성격장애, 연극성 성격장애, 의처증과 의부증의 심리, 좋은 사람 컴플렉스, 피학적 성격, 조울증, 이러한 주제들. 그래서 사랑과 연관돼서 우리가 쉽게 드러나는 정신장애들에 대해서 이렇게 썼고요. 자, 파트 2에서는요. 빠져들어도 왜 나는 늘 허전한 걸까? 여기 바로 집착과 중독에 대한, 물질에 대한 집착의 심리, 알코올 중독, 게임 중독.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것들이죠. 명품, 혹은 구두, 어떤 여성들이 보통 하는 그런 쇼핑, 이런 어떤 부분, 또 알코올, 또 게임, 우리가 끊임없이 빠져드는 이유들. 자, 파트 3은요. 노력해도 왜 나는 늘 만족스럽지 못한 걸까? 여기서는요. 불만족과 완벽함에 대해. 자, 거식증의 굴레. 완벽하게 날씬하고자 하는 심리죠. 또 강박적 성격, 정신분열증, 조울증, 회피성 성격, 신체 변형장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떤 완벽함과 연관시킬 수 있는 여러 정신장애들. 자, 마지막으로 파트 4에서는요. 외면하려 해도 왜 나는 늘 두려운 걸까? 분노와 두려움에 대해. 자, 편집성 성격장애, 망상장애, 부모에 대한 분노, 억압의 기제 화병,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그리고 공황장애, 전환장애, 자살의 심리학. 저자는 이제 정신과에서 이제 심리검사를 하면서 또 심리상담을 하면서 본인이 경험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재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어떤 개인의 정보들이 들어가지 않은 상황에서 충분히 가능한 한, 그래서 우리가 누구든지 읽으면서 아, 바로 이런 것들이 어떤 정신병리에 해당하겠구나. 굳이 정신병리가 아니다고 하더라도 아, 이러한 부분들은 분명히 마음이 아프기 때문이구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도록 풍부한 사례들을 곁들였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 한번 3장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요. 자, 3장. 남자를 떠나가게 하는 여자, 이별을 준비하는 남자. 그래서 경계선 성격장애 나왔는데요. 자, 먼저 여기에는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계란형 얼굴, 넓은 이마에 까무잡잡한 피부, 쌍꺼풀이 진, 크고 동그란 눈, 도톰한 입술, 늘씬한 몸매, 멀리서도 한눈에 띄는 미인인 그녀는 피부관리를 위해 주기적으로 마사지를 받고 다이어트를 위해 하루에 두세 시간씩 운동했다. 그러면서 사례들을 쭉 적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경계선 성격장애란 무엇일까? 위 사례는 우울증뿐 아니라 경계선 성격장애를 진단받은 환자의 사례다. 경계선 성격장애란 무엇일까? 어떤 정신장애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서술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이거를 이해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물론 정신장애에서 벗어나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대략적인 방향을 알려줄 수 있고요. 또 그것에 대한 어떤 심도 있는 이해를, 깊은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 자, 또 이 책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요. 네, 부록인데요. 여기 부록 보시면 부록 1, 믿을 수 있는 전문가를 찾는 방법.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제 상담센터를 개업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어떤 법적 제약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사실은 주변에서 좋은 상담센터를 찾으려고 해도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감을 잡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믿을 수 있는 전문가들을 좀 자격증별로 소개했는데요. 먼저 임상심리사, 임상심리 전문가, 그리고 정신보건, 임상심리사, 그다음에 상담심리사 이렇게 했고요. 부록 2에서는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전문기관, 그래서 민간상담센터, 부부 관련 센터, 네, 그리고 자살 및 위급상황, 인터넷 중독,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 그리고 청소년, 아동, 성폭력 이런 기관들을 쭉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부록 3에는요. 심리학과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블로그, 그래서 저자가 운영하는 블로그, 그리고 여기 또 제가 하는 블로그가 소개가 되어 있고요. 이외에도 심리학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블로그들도 이렇게 소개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부록 4에서는요. 내 증상을 확인하자 체크리스트, 네, 우울증, 또 조증, 사회공포증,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같은 중요한 정신장애들이 과연 나에게 해당되는지, 네. 자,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요, 저자와의 인터뷰. 그래서 Q&A식으로 이 책에 대한 소개 안내들 이렇게 쭉 나와서 다시 한번 이 책에 대한 어떤 저자의 의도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나는 늘 허전한 걸까? 자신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을 뿐더러 또 정신병리에 대한 어떤 쉬운 사례, 그리고 그것에 대한 어떤 심도 있는 이해까지 곁들일 수 있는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을 쉽게 풀어낸 책입니다. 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